구독 후 알림을 설정하시면 더 빠르게 소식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애니보다 게임하는 곳 알코믹스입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주간 영점프에서 연재 중인 만화 도쿄구울 리가 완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간단한 줄거리를 살펴보면 사람을 주식으로 삼는 존재 구울이 공식적으로 알려져 있는 세계에서 모종의 사건으로 구울의 장기를 이식하여 반구울이 된 주인공과 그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그린 만화입니다. 일 부 도쿄구울에서 이 부 도쿄구울 리로 넘어가면서 스토리 및 연출, 설정, 파워 밸런스 등의 문제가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후반부로 갈수록 한 번 읽고 이해가 가지 않아 또 읽었는데 그래도 이해가 안 가는 수준까지 도달하여 팬들의 불만을 사고 있는 작품입니다. 최근 애니화가 진행되어 애니메이션으로도 방영되었는데 도쿄구울 루트 A에 이어 도쿄구울 리도 수많은 혹평을 듣고 있고 지금 저도 도쿄구울 리를 챙겨보고 있는데 스토리 전개가 잘 이해가 안 가는 게 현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칠월 십구일에 발매되는 영점프 삼십일 호에서 완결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팬들의 불만 속에서 어떻게 끝맺음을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알코믹스였습니다. 앞으로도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